직접 재배한 당도 높은 배추와 황금 레시피로 만든 김치 양념으로 가격은 국내 최저가, 맛은 국내 최고에 도전합니다. 시장에서 구입한 배추로는 이 가격 맞춰드릴 수 없으니 최대한 빨리 신청 바랍니다. 박선자김치가 직접 재배하고 관리한 당도 높은 배추를 국내 최저가에 보내드리고 있어요. 전북 진안군 고랭지 일교차가 큰 고랭지 지역에서 자란 배추는 타 지역 배추보다 높고 아주 맛있습니다. 흔히 절임 배추하면 해남 배추를 많이 연상하시는데 해발 700m 고랭지역 진안 배추를 드셔보시는 분은 이 배추만 찾고 계십니다. 신안에서 직접 공수해온 천일염과 남해 미조면에서 직접 만든 5년 이상 숙성시킨 멸치젓갈과 또한 직접 만든 새우젓으로 만든 양념 세트로 함께 판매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은 꼭 연락주세요. 저희 박선자김치는 수령 후에도 맛이 없으면 100% 환불해드린다는 정책에도 불구하고 반품률이 0.1%도 되지 않을 정도로 맛을 인정받아 매니아층에서는 꽤 알려진 브랜드입니다. 절임배추 20kg 플러스 김치 양념 6kg 택배비 포함 12만 8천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완전히 버무리면 총 26kg 정도 나오니 10kg당 49,000원 정도 치이는 셈입니다. 절임 배추만은 35,000원에 판매하고 있고 농사지은 배추 물량 소진 시 이 가격에는 어렵습니다. 또한 버무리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완전히 버무린 김치도 판매하고 있어요. 저희는 수령 후에도 맛이 없으면 100% 환불해드리고 있는데 작년에도 반품률이 0.1% 되지 않을 정도로 맛을 인정받았습니다. 장기간 보관해도 물러지지 않도록 김치유인균을 넣어서 뒷맛이 시원한 맛이 나는 게 저희 김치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지난 14년간의 박선자김치를 드시고 고객님들이 남기신 시식 후기를 보시면 저희 김치의 맛을 어느 정도 대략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